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예수 의지합니다. 주여 아멘. 예수님의 보혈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건강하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아멘.
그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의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무엘하를 다 끝났습니다. 사무엘하는 사무엘하 마지막은 다윗의 제사로 다윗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이스라엘에 내린 재앙이 그쳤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십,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 마지막 절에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에 내린 재앙이 어떻게 했습니까? 번제와 다윗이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때 이스라엘에 내린 재앙이 그쳤습니다. 우리도 가정에서 하나님을 믿고 십자가 보혈 의지하고 그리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내리는 재앙과 재앙이 그치고 하나님의 복이, 땅, 하늘의 복이 땅의 복이 풍성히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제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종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죠? 예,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안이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범사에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제 어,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 늙었다 뭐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었으니 다윗은 삼십 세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죠? 사무엘하 오 장 사 절 오 절 보면 삼십 세 헤브론에서 왕이 돼가지고 헤브론에서 칠 년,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도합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므로 그때 그의 나이는 칠십 세였습니다. 칠십 세. 그의 나이 칠십 세 됐단 말이죠. 한편 히브리 원문상 나이 많아와 늙은이는 같은 단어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 이 말입니다. 늙으니까 이불 덮어도 따뜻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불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하다. 이것은 왕의 온기가 떨어진 것은 몸에서 온기가 떨어지죠. 그래서 나 단순히 나이 마음에서 나이 많음에서 오는 것보다도 다윗의 젊은 날의 고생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혹 병이 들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여튼 다윗은 초기에는 외부적으로 망명생활, 숱한 전쟁 등으로 인해 온갖 풍파를 겪었습니다. 말년에는 내부적으로 집안의 불화, 형제간의 자녀들 간의 불화, 또 반란, 아들의 반란, 부하들의 배신, 살인, 음모 등으로 인해서 심신이 지쳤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의 어, 간음 사건 이후로 하나님의 징계로 겪었던 집안의 불화는 결정적으로 다윗을 노쇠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 모든 일이 말년에 노환이 되어서 다윗을 취약하게 만든 것일 수 있습니다. 한편 본서 초두에서 이처럼 다윗의 몸의 증세를 상세히 말한 것은 그가 더 이상 나라를 통치하기에 너무 쇠약해졌음을, 세월이 많이 지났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다윗 왕이 나이가 많음으로 더 이상 국정 나라를 다스릴 수 없게 된 것을 말하고, 그럼으로써 다윗 왕의 서거 이전에 솔로몬이 급히 왕이 될 수밖에 없었던 배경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다윗의 노환으로 약해지고 있는 본문을 보면 인생의 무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베들레헴의 이름 없는 목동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위대한 통치자의 자리에 오기까지 다윗은 실로 파란만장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도 다윗은 많은 날들 전쟁에 보냈고 그 결과 이스라엘의 영토를 확장하고 성전 건축의 기반을 다지고 또 성, 성막을 짓는 준비까지 했습니다. 이처럼 아주 하나님 마음에 든 명군, 성, 명군 성군으로서의 역량을 한껏 발휘했습니다. 그러나 그 영화로웠던 세월들도 유수처럼 흘러가 버리고 이제 다윗은 칠십 노인이 되어서 바야흐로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라고 되어 있죠. 그러므로. 자, 그래서 신복들이, 신복들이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방 영토에, 아, 시종 이 절 보시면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그동안에 고생이 많아서 온갖 만고 풍상 다 겪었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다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몸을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왕이나 어떤 돈 많은 사람들은 젊은 첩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젊은 첩과 같이 이제 있으면 따뜻해지거든요. 저도 이제 그 애, 애를 우리 아이들 자기들 혜윤이나 또는 그 이제 하미나 성미나 또는 서진이나 오면 걔들 같은 방에 할아버지랑 같이 한다고 이제 같이 잡니다. 그러면 더워요. 어, 비록 이제 살 맞대지 않아도 같이 있기만 해도 방이 후끈거립니다. 야, 이렇구나. 나는 식었고 애들은 따뜻하구나. 그러니까 따뜻한, 따뜻한 기운이 있으니까 방 안이 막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문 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겨울에는 또 춥지도 않아요. 애들이 있으면. 그래서 야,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생각했는데 딱 다윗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자, 따뜻하겠습니다. 삼 절 보시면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다. 그래서 이제 어, 저, 젊고 아리따운 여자를 처녀를 데려다가 그 옆에 이제 어, 봉양하도록 했습니다. 조건은 뭡니까? 아리따움입니다. 그리고 처녀입니다. 남자를 가까이 않는 처녀가 요구됐습니다.
이것은 어, 젊은 다윗 왕의 체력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어, 젊은 처녀가 필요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윗 왕의 후궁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처녀이어야만 됐습니다. 그래서 왕의 품에 누워서 왕으로 따뜻하게, 왕을 가까이 하고 왕을 모심으로 따뜻하게 왕이 주무시도록 했습니다. 젊은이의 온기를 받아 늙은, 늙은 몸의 기운을 회복하는 방법은 고대 치료 의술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로티우스는 고대 의사들의 기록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고대 헬라의 책에 보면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돈 많은 부자들은, 많은 부자들은 이제 아주 젊은 처녀를 항상 그 데리고 살아서 후궁을, 후궁 또는 첩을 또는 데리고 살았었죠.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그러나 어, 몸이 추우니까 따뜻하게 지내기 위해서 그런 것도 중요한 이유가 되겠죠. 동녀, 처녀입니다. 젊은 나이 어린이입니다. 수넴은 나사렛에서 대략 십일 점 이 킬로미터 내려간 또는 것입니다. 소 헬몬산 남동쪽 기슭에 위치한 잇사갈 지파의 고을입니다. 그래서 어, 현재는 그 술렘이란 또는 솔람이라는 곳입니다. 한편 어, 여기는 어, 아비삭 간호와 여기서는 이 지방에서 어, 미인들이, 미인들이 많이 나기로 소문난 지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아리, 아리따운 아름다운 처녀를 구하다 해도 그래서 어, 수넴 여인 아비삭을 얻어서 왕께 데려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사 절입니다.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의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단어 나오죠. 아비삭은 단지 간호, 왕을, 왕을 어떤 그 몸을 치료해주고 돌봐주고 왕의 추, 어, 추위를 이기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어, 치료용으로 어, 선택했던 거죠. 그래서 만약 여기서, 여기서 또 다윗이 만약에 또 후궁을 통해서 다른 자녀를 낳는다면 또 문제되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그 자녀들 때문에 자기가 밧세바를 범해서 밧세바를 간음 사건 통해서 자기, 자기 집안이 얼마나 아름다워졌고, 아름다워진 게 아니라 얼마나 참 위험해졌고, 그 다음에 어, 분란이 많았고 형제간에 죽이고 살리고 또 압살롬 아들이 또 자기 죽이고 배신하고 이런기 때문에 아주 더, 더 이상 혹시라도 뭐를 분쟁의 씨앗을 얻기 위해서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잠자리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몸만 따뜻하게 유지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하나님 더 이상 이제 세상 육신의 정욕에 매이지 않겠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갈 날이 가까웠으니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런 뜻도 결정되겠죠.
잠들지 아니하여 왕 잠자리 나지 아니하였더라. 우리가 늙을수록 나이 들수록 참 분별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생각의 폭이 넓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몸도 마음도 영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이제 육신이 약할 대로 약하고 피곤할 대로 피곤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부를 날이 가까운 걸 알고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옆에 그렇게 아름, 아리따운 젊은 처녀가 있어도 잠자리 같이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 생명과 평안, 영의 생각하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자꾸 이제 어, 다윗도 그동안의 젊은 날에 너무 고생 많이 했고 마음, 몸도 마음도 시달려가지고 이제 평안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주 안에 참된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우리 가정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 직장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도 열왕기상 일 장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우리가 열왕기상을 통해서 가정예배 드릴 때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옵소서. 우리, 우리는 육신의 생각을 제하고 영의 생각으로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도시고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주님밖에 없음을 압니다. 날마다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